아빠가 자동차를 팔아서 드론을 샀어요.
아이고, 그런 걸 여기다 말하면 어떡해요. 안녕하세요, 천안꿀벌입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. 달달하게 꿀 빨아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토지 경매를 어려워하시는데요. 직접 현장에 가지 않아도 앉아서 편안하게 감상하시라고 제가 다녀와 봤습니다. 이 영상은 연습 영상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 있어요. 드론과 짐벌을 이용하여 촬영을 할 거고요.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권리 분석과 시세 분석까지 간단하게 해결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보시기만 하셔요. 우선 제 소개부터 드리자면 저는 회사원입니다. 틈틈이 토지 경매를 하고 있고요. 작년 한 해 13건 낙찰 받았고요. 4개 매도해서 1억 4천만 원 수익을 올릴 수 있었네요. 이 모든 것은 책을 읽고 독학으로 하고 있고요. 비싼 돈 들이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100만원에서 3천만원까지 소액 토지만 하고 있어요. 경매 입찰부터 해결 과정은 네이버 블로그 천안꿀벌의 꿀빠는 토지경매에 모두 작성해두었습니다. 아참, 그리고 저는 절대 컨설팅이나 강의 팔아먹는 짓은 안 하니까 연락 주지 마셔요. 제가 올리는 모든 영상이 추천 물건이니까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히죠? 저희 집 앞에 어린이집이 있길래 시험 비행을 해봤어요. 해당 지역은 모종새뜰지구로 지정된 도시개발구역입니다. 주변으로 논뷰가 펼쳐지는데요. 자연 녹지지역으로 앞쪽 400평에 해당하는 주차장만 2021년도에 11억 거래됐으니 전부 다 하면 20억은 돼 보이네요. 교사가 15명, 아동이 150명으로 규모가 큰 어린이집이고요. 도보 3분 거리에 하나로마트, 아산 소방서 병원이 있고요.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아산경찰서나 이마트도 있더라고요. 집에 불이 나거나 도둑이 들어도 걱정 없겠지? 도시에 편의시설들이 가득하고 맛집들이 여러 곳 있습니다. 현재 근처 곡교천 개발 사업으로 완공된다면 인프라의 가치는 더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. 기존에는 논밭으로 보이던 곳이 이렇게 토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다르게 보이죠? 의심으로 가득 찬 마음은 승리로의 여정에 집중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아서 골든의 명언인데요. 자신의 생각이나 주장에 믿음을 가지시고 행동하신다면 분명 여러분들도 큰 성공 이루실 수 있습니다. 최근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비 피해가 상당히 큰데요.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은 토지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천안꿀벌이었습니다.